추석에 이찬원 씨가 아주 특별한 걸 준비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케이비에스 추석 특집쇼 이찬원의 선물이라는 공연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케이비에스 홀로 오시면 여러분들 어떤 선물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음, 불후의 명곡 이찬원 가수님 멘트 숫자가 조금 적다 이렇게 했더니만 마지막 부분에 에, 이찬원 가수 추석 특집 어, 선물이란 추석 특집 음, 쇼에 대한 이런 안내 멘트 어, 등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동안에 뭐 어, 기라성 같은 분들이 많이 했는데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진성씨, 임영웅 씨 많은 분들이 이렇게 했는데 이찬원 가수님 음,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날 팔월 이십사일 그때 녹화 녹화하는데 거기에 좀 많이 이렇게 와주십사 이런 부탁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단톡방 어떻게 파?
괜히 산들 이렇게 끌어들이든가.
불후의 명곡에서 보통 우승자가
네, 오늘도 이렇게 유쾌 상쾌 발랄한 이런 어떤 퍼포먼스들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김문정 음악감독관님의 편이었는데 맨 처음 손성현 씨, 그 다음에 산들 씨, 그 다음에 라포엠 씨, 테이 씨, 그 다음에 포레스텔의 강형호 씨, 오원철 씨가 나왔고, 그 다음에 정지소 K 씨가 나오는데 오늘 최종적으로는 강형호, 오원철이 최종적으로 우승을 하면서 불후의 명곡 오늘 시청을 잘했습니다. 불후의 명곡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